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편안하게 몸을 좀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두 다리 앞뒤로 두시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넓게 나의 엉덩이 내려놓습니다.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서 두 눈 감고 어깨 힘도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의식을 양 미간으로 가져가서 호흡 크게 세 번 반복할게요. 자, 코끝으로 숨을 가득 채우면서 가슴을 좀 열어내보고 내쉬며 어깨 힘을 툭 내려놓고 다시 숨을 가득 채웠다가 숨을 모두 비우고 한 번 더 숨을 가득 집어넣고 숨을 모두 비워줍니다. 자, 허리는 바르게 세워서 두 눈을 뜨시고 자, 양손을 편하게 몸 옆에 내려놓도록 할게요. 숨을 마시며 오른손 위로, 내쉬며 왼쪽 팔꿈치 구부려 내려가고 손을 기어 사선 멀리 뻗어서 시선 바닥 바라볼게요. 부드럽게 호흡하며 나의 허리 자, 천천히 풀어갈 수 있도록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내리고 반대쪽 마시며 들고 내쉬며 오른쪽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손을 멀리 뻗어냈다면 시선 바닥 보면서 목 뒤쪽의 긴장도 좀 풀어내세요. 숨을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팔 내려놓고. 자, 이번에는 양손 한번 깍지 껴볼게요. 자, 깍지 낀 손을 뒤집어서 머리 위로 쭉 한번 뻗어 올립니다. 다시 숨을 가득 한번 채웠다가 자, 내쉬면서 왼쪽 방향으로 살짝만 기울여서 위를 바라보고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반대쪽으로 기울여서 위를 바라보고 마시며 제자리. 자, 내쉬며 손을 풀어서 주먹 쥐고 손목 가볍게 돌리면서 천천히 내려놓도록 할게요. 자, 오른손 주먹으로 왼쪽 목과 어깨 주변을 한번 툭툭 두드려 주세요. 어깨 긴장이 좀 들어가 있다면 어깨 힘을 좀 툭툭 풀어낼 수 있도록. 자, 이번에는 반대쪽 손 주먹으로 나의 오른쪽 목과 어깨 중간 지점을 툭툭 두드리면서 자, 긴장감을 좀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는 두 다리를 앞으로 한번 뻗어낼게요. 다리도 가볍게 털어서 자, 두 손 주먹 쥐고 내 종아리와 허벅지, 엉덩이를 좀 골고루 두드려 봅니다. 엉덩이까지 다시 한번 나의 무릎과 허벅지 안쪽 그리고 엉덩이, 허벅지 다시 한번 툭툭 두드리고. 자, 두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한번 벌려놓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엉덩이 꼬리뼈를 뒤로 빼내 주시고 손을 앞으로 뻗어서 자신의 발끝을 잡아요. 숨을 가득 한번 채웠다가 내쉬는 숨에 발끝을 당기면서 부드럽게 숙여 내려갑니다.
무릎이 구부려지지 않게 나의 아랫배가 허벅지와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다리 뒤쪽에 자극들을 좀 느껴보세요. 자, 여유가 된다면 이마를 좀 더 깊숙이 숙여서 내려가고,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며 상체를 들어봅니다. 내쉬며 힘 한번 풀고, 자, 나의 왼손으로 오른쪽 새끼 발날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을 등 뒤로 휘감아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나의 왼쪽 허벅지 안쪽까지 조금 짚어보고, 어렵다면 등 뒤로 휘감아서, 자, 숨 마시며 내 허리 옆구리 좀 길게 만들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어깨를 열어서 사서 멀리 뒤를 바라볼게요. 자, 숨을 마시며 돌아옵니다. 내쉬며 오른손 풀어서 반대쪽 발날을 잡으시고, 자, 왼손을 등 뒤로 휘감아서 옆구리 또는 나의 오른쪽 허벅지까지 잡아주고, 자, 마시며 내 옆구리는 좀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왼쪽 어깨 열어서 사서 멀리 뒤를 바라볼게요. 자, 굽어져 있는 어깨와 가슴이 조금 더 반대쪽을 향해 열릴 수 있도록, 자, 숨을 마시며 돌아옵니다. 내쉬며 손을 풀어서, 자, 천천히 등 말아서 돌아올게요. 어깨 힘도 툭 내려놓고, 자, 두 다리 어깨 넓이 유지하셨으면 다리는 그대로 유지해 준 상태에서, 자, 손을 앞으로 이렇게 가지고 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몸통을 뒤로 사십오 도 누우면서 회전을 하는데 이 손을 등 뒤 바닥을 이렇게 한번 짚어볼 수 있도록, 그리고 반대쪽 방향으로도 몸을 돌려서 반대쪽 방향 바닥을 짚도록 좌우 합쳐서 열 번 가도록 해요. 자, 이 동작 하시면서 상체가 뒤로 사십오 도까지 가 계셔야지 트위스트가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몸통 뒤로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올게요. 자, 호흡을 한번 정리하고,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옆으로 한번 넓게 벌려보도록 합니다. 자신이 벌릴 수 있는 만큼 넓게 한번 벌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주먹을 쥐고 허벅지 안쪽을 살살 두드려서 안쪽 긴장 한번 풀어주세요.
자, 긴장 풀어내셨으면 오른손을 뻗어서 발끝 한번 잡고 숨을 마시며 왼손 위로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내려가요. 손을 멀리 뻗어서 이번에는 시선 천장, 나의 왼쪽 손끝을 향해 바라보도록 할게요. 자, 내 옆구리와 겨드랑이까지 길게 늘려냅니다. 내 상체 옆면을 조금 더 매끄럽게 수정해 가고 척추 마디마디 긴장 풀면서 허벅지 안쪽 근육들까지 연해질 수 있도록 자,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다시 내쉬며 내려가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양손 모두 발끝 잡고 가슴 열어서 위를 바라볼 수 있게. 자, 숨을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팔 내려서 긴장 한번 풀고 반대쪽 갑니다. 자, 손을 뻗어 발끝 잡고 마시며 오른손 들고 자, 내쉬며 왼쪽 기울여 내려갈게요. 손을 멀리 팔이 얼굴 앞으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귀 옆선을 조금 지켜주세요. 시선은 천장이나 나의 오른쪽 손끝을 바라보고 마시는 숨에 일으켰다가 다시 한번 내쉬며 내려갑니다. 더 여유 되시는 분들은 발끝이 닿는다면 잡아주시고 가슴 열어내서 위를 바라볼 수 있게. 자, 숨을 마시며 올라올게요. 내쉬며 팔 내려서 다시 한번 힘 풀고 자, 두 다리를 앞으로 살짝만 당겨서 대각선을 향해서 다리를 좀 뻗어내 보도록 합니다. 쿠르마 아사나 거북이 자세 한번 가볼게요. 두 무릎을 접어서 세워내시고 자, 발바닥은 가능하다면 바닥에 이렇게 내려놓을 거예요. 그리고 양손을 다리 사이 빈 공간으로 팔을 쭉쭉 집어넣습니다. 하나하나 집어넣으시고 자, 턱이나 이마가 바닥까지 향할 수 있도록 엎드려 볼 거예요. 자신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시고 더 여유 되시는 분들은 다리를 조금 더 뻗어서 내 가슴이 완전히 바닥까지 밀착이 될 수 있도록 잠시 머물러 볼게요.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지금 자극이 느껴지는 곳 집중합니다.
자, 좋아요. 이제 천천히 팔을 하나하나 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상체부터 일으키시고 다리도 쭉쭉 뻗어내면서 양손 엉덩이 뒤 바닥을 짚어줍니다. 다리를 툴툴 털면서 모아주세요. 다리 한번 가볍게 털고. 자, 두 다리 딱 붙여서 발끝 당겨요. 양쪽 손끝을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시고, 자, 이렇게 손끝이 엉덩이 안쪽을 향하도록 짚어주도록 합니다. 자, 몸을 좀 몸통을 들어 올리면서 가슴 활짝 열어내는, 자, 프로보타나 아사나 가볼게요. 마시는 숨에 엉덩이를 들어요. 발바닥을 바닥에 내리면서 골반 지켜 세우고 시선 뒤를 바라봅니다. 자, 내쉬며 엉덩이 천천히 바닥 힘 한번 툭 풀어냈다가 한 번 더 갈게요. 발끝 당겨서 마시며 엉덩이 들고 발바닥 내리면서 골반 지켜 세우고 뒤를 바라봐요. 손목에도 힘을 단단하게 유지하고, 자, 내쉬며 엉덩이 다시 부드럽게 바닥 힘 한번 풀고 무릎을 구부려서 가슴 앞으로. 자, 양손 무릎을 한번 감싸서 등을 좀 말아줍니다. 힘 한번 툭 풀고 편안하게 호흡 한번 정리하고. 자, 그대로 매트 앞쪽으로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매트 앞쪽으로 양손 허벅지 뒤로 가져가서 깍지 끼시고 등구르기 다섯 번 하고 우리 일어서서 한번 가보도록 해요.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에 바로 번쩍 한번 일어서 보도록 합니다. 자, 매트 앞쪽으로 딱 서주도록 할게요. 두 다리 딱 붙여서 양손 몸 옆에 내려놓고 편안하게 호흡을 정리하세요. 자, 매트 안에 안 들어오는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밀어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두 다리 딱 붙이고 양손 몸 옆에 내려놓습니다. 자, 수리아 나마스카라 두 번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숨 마시며 손을 위로 쭉 들어 올려요. 내쉬며 상체 숙여서 바닥을 짚습니다. 손끝 발끝 앞에 세우고 숨 마시며 고개 정면. 자, 내쉬며 바닥 짚고 무릎 구부려서 다리 뒤로 하나하나 보내서 플랭크로 갈게요. 어깨 손목은 일직선, 괄약근 조여서 허리 처지지 않게. 자, 무릎을 구부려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팔을 구부려서 가슴 허벅지 함께 바닥, 발등 바닥. 괄약근 조이고 양손 가슴 옆, 마시며 고개 들고 손으로 바닥 쭉 밀어서 목이 어깨 파묻히지 않게 어깨를 낮추면서 목을 좀 뽑아내 봅니다.
내쉬며 무릎을 구부려서 두 발끝 세우고 down dog 갈게요. 발바닥 하나하나 내려놓고 숨을 가득 채우고 비워내고 숨을 채우고 비우고 숨을 채우고 비우고 두 발을 손과 손 사이 하나하나 당겨서 무릎을 펴서 상체 숙여주세요. 우타나사나. 자, 숨 마시며 손을 위로 쭉 들어 올려서 다시 한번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고개 정면, 양손을 몸 옆으로 가져옵니다. 자, 한 번 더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숙여서 바닥을 짚고 손끝 발끝 앞에 마시며 정면 바라보고 내쉬며 바닥, 무릎 구부려서 플랭크로 가고 팔 안쪽으로 접어서 그대로 내려가 볼게요. 가슴 허벅지 함께 바닥. 자, 마시며 코브라로 올라와서 어깨 낮추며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발끝 세워서 down dog으로 가요. 발바닥 하나하나 내려놓습니다. 자, 숨을 가득 채웠다가 숨을 모두 비우고 다시 숨을 채우고 비워내고 호흡 한 번 더. 몸의 원기를 회복시켜 갈 수 있도록 자, 두 발을 손과 손 사이 하나하나 당겨주세요. 무릎 펴서 상체 숙여줍니다. 우타나사나. 자, 숨 마시며 손을 위로 쭉 들어 올릴게요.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고개 정면, 양손 몸 옆으로 가져옵니다. 힘을 한번 툭 풀어내고 자, 이번에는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해서 검지 빼고 나머지 이렇게 깍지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숨을 마시며 합장손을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려서 우리 반달 자세 가보도록 할게요. 반달 자세. 자, 엉덩이 괄약근 조이고 힘 유지합니다. 숨 가득 채웠다가 내쉬며 오른쪽 방향으로 기울여서 내려갈게요. 손을 멀리 뻗어서 시선 위를 바라보고 아랫배 끌어당겨요. 자, 골반은 반대쪽을 향해 밀어내는 듯한 느낌으로 나의 척추 마디마디를 조금 더 부드럽게 풀어내고 복부의 힘 유지하면서 허리에 탄력을 잡아갑니다. 자, 숨 마시며 아랫배 힘주고 올라올게요. 자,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자, 골반 반대로 밀어내고 시선 위를 바라보고 두 발바닥 흔들리지 않도록 바닥을 좀 강하게 눌러내세요. 숨을 마시며 아랫배 힘주고 올라옵니다. 내쉬며 자, 합장한 손을 천천히 가슴 앞으로 가져올게요. 양손을 몸 옆으로 가져와서 힘을 한번 툭 풀어냅니다. 호흡을 정리하고 자, 양손 다시 한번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검지 빼고 나머지를 깍지 끼도록 할게요. 자, 숨을 마시며 합장한 손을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려서 이번에는 우카타 아사나로 가요. 자, 내쉬는 숨에 무릎을 구부려서 내려가 볼게요. 자, 엉덩이는 뒤로, 가슴은 앞으로, 시선은 정면.
두 무릎의 힘을 단단하게 유지하시고, 자, 숨을 마시며 무릎을 한번 쭉 펴냈다가 한 번 더 내쉬며 구부려 내려갈게요. 자, 엉덩이는 뒤로, 가슴은 앞으로, 시선은 정면. 자, 여기서 합장한 손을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오른쪽 팔꿈치를 왼쪽 무릎 바깥쪽에 대고 밀면서 아랫배 끌어당겨서 위를 바라봐요. 자, 엉덩이가 어깨보다 올라가지 않도록 자, 스스로 조금 더 인내하면서 깊은 호흡 반복하고, 자, 숨 마시며 상체만 돌아와서 정면. 자, 내쉬며 반대쪽 팔꿈치, 자, 무릎 바깥쪽에 대고 밀면서 위를 바라볼게요. 자, 깊은 호흡 반복하면서 아래 복부 끌어당기면서 조금 더 트위스트 해보고, 자, 숨을 마시며 정면 바라보고 내쉬며 무릎을 쭉 펴서 양손 몸 옆으로 가져옵니다. 힘 한번 풀어주세요. 자, 매트 앞쪽으로 다시 오도록 할게요. 매트 앞쪽 두 다리 딱 붙여서 양손 몸 옆에. 자, 연결 동작으로 다시 가보도록 합니다. 숨 마시며 손을 위로 쭉 들어 올리고 내쉬며 숙여서 바닥을 짚어요. 우타나. 손끝 발끝 앞에 세우고 마시며 고개 정면. 내쉬며 바닥을 짚고 무릎 구부려서 down dog으로 갈게요. 다리 뒤로 하나하나 뻗어내서 다리 작은 어깨 넓이 만들어주세요. 자, 숨을 가득 채우고 비워내고 숨을 채우고 비우고 숨을 채우고 비워내고. 자, 여기서 엉덩이 낮춰서 플랭크로 오고 오른발을 손과 손 사이 집어넣도록 합니다. 자, 뒤에 발끝을 옆으로 조금만 돌려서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도록 내려놓도록 합니다. 양손 허리를 받쳐서 중심 잡고 상체 일으켜요. 비라바드라 원으로 가볼게요. 양쪽 발바닥 함께 눌러내시고, 자, 앞뒤 골반 좀 끌어당기면서 고관절의 힘을 좀 단단하게 유지하세요. 양손 가슴 앞 합장, 숨을 마시며 합장한 손 머리 위로, 자, 시선 정면 바라보면서 조금 더 당당하게 가슴 열어내고 하체에 필요한 힘, 근력들 채워갑니다. 자, 그대로 상체 숙여서 바닥을 짚고 뒤에 발끝 앞쪽을 향해 두고 앞에 다리 뒤로 빼서 down dog 갈게요. 자, 숨을 가득 채우고 비워내고 숨을 채우고 비워내고. 자, 엉덩이 낮추면서 다시 플랭크로 옵니다. 자, 이번에는 왼발을 손과 손 사이 집어넣고 뒤에 발끝 옆으로 조금 돌려서 발바닥 전체 바닥에. 양손 허리 받쳐서 올라올게요. 숨 마시면서 올라오세요. 자, 앞뒤 힘 단단하게 발바닥 눌러주면서 골반은 앞뒤로 좀 끌어당기고 힘 단단하게 들어갔으면 합장해서 숨을 마시며 합장해서 머리 위로. 자, 몸이 조금 더 점점 뜨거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대로 숨을 내쉬며 다시 바닥 짚습니다. 자, 뒤에 발끝 다시 정면, 앞에 다리 뒤로 빼서 down dog 갈게요. 자, 숨을 가득 채우고 비워내고 숨을 채우고 비워내고 한 번 더 숨 채우고 비워내고. 자, 다시 플랭크로 갑니다. 엉덩이 낮춰서 플랭크로 오시고 팔을 안쪽으로 접어서 가슴 허벅지 함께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발등 바닥. 양손 가슴 옆 숨 마시며 상체 일으키며 올라오세요. 어깨 낮추며 코브라. 내쉬며 팔 구부려서 천천히 바닥에 내려놨다가 한 번 더 갈게요. 괄약근 조여서 마시며 고개 들고 손으로 바닥을 쭉 밀어 올라옵니다. 어깨 낮추고 자, 내쉬며 무릎을 구부려서 아기 자세 갑니다. 이마 바닥. 양손 몸 옆으로 가져오세요. 힘 한번 툭 풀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자, 어깨와 가슴을 열어서 힘 한번 툭 풀어낼게요. 자, 이번에 매트 좀 앞쪽으로 오셔서 자, 두 무릎은 어깨 넓이 벌려주시고 엄지발가락은 모아주도록 해요. 우리 우스트라 아사나 낙타 자세를 조금씩 접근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양손을 뒤로 보내서 손끝이 바깥쪽을 향하게, 그리고 피아노 건반 치듯이 손가락 끝을 세워서 지탱하세요. 준비되셨으면 숨 마시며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려서 골반을 앞쪽으로 조금 밀고 가슴은 들어 올리는 듯한 느낌으로 시선 뒤를 바라볼게요. 자, 이렇게 가슴 열어서 호흡할 때 호흡이 조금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자, 그만큼 폐활량을 강화시키는 효과도 가집니다.
자, 내쉬며 부드럽게 천천히 엉덩이 뒤꿈치 위에 힘 한번 툭 풀고, 자, 이번에는 손바닥 전체를 바닥에 한번 내려놓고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숨 마시며 엉덩이 들고 골반 앞으로 조금 밀면서 가슴 열어주고 시선 뒤를 바라봐요. 숨을 내쉬며 엉덩이 천천히 뒤꿈치에 내려놓으면서 상체 앞쪽으로 힘 한번 풀고, 자, 이제 마지막 접근입니다. 자, 이제 무릎으로 한번 서보도록 할게요. 두 무릎 어깨 넓이 유지하시고, 자, 양손 허리를 받쳐주도록 해요. 숨을 가득 한번 채우고 내쉬며 골반을 앞으로 밀고 가슴은 좀 들어 올리고 천천히 상체를 뒤로 젖혀주도록 합니다. 엉덩이 괄약근 조여주세요. 자, 여기서 일단은 손을 먼저 뻗어서 자신의 발 뒤꿈치를 접근해 보시고, 뒤꿈치가 잡히신 분들은 부드럽게 시선 뒤를 바라보고, 자, 다시 한번 턱을 먼저 당기고 괄약근 조이면서 손으로 허리 하나하나 받쳐서 힘 유지하며 올라옵니다. 엉덩이 뒤꿈치에 내려놓을게요. 무릎 모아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이마 바닥 힘 한번 풀고,
자, 그대로 토끼 자세 연결합니다. 손으로 발바닥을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마를 무릎 가까이 끌어당기고 숨 마시며 엉덩이 들어서 정수리를 바닥에. 자, 나의 등은 다시 둥글게 말아서 조금 더 나의 허리를 불편하지 않게 원래 상태를 조금 회복시켜 주도록 해요. 머리 중앙을 바닥으로 눌러서 잠시 힘을 내려놓습니다. 자, 천천히 엉덩이 뒤꿈치에 내려놓을게요. 손도 풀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부드럽게 상체 일으켜서 올라오세요.
어깨와 가슴을 좀 활짝 열어내시고 목을 좌우로 가볍게 돌려서 목의 긴장도 풀어냅니다.
자, 그대로 엉덩이를 바닥에 다시 내려놓도록 할게요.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서 다리 한번 가볍게 털어내시고, 자, 우리 소머리 자세로 한번 가볼 건데 나의 오른쪽 무릎을 아래쪽으로 접으시고 왼쪽 무릎이 위에 오도록 무릎과 무릎을 교차하도록 할게요. 엉덩이를 좌우 똑같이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한쪽 엉덩이 들리지 않도록 양손으로 발의 옆면 한번 잡아주고, 자, 숨을 가득 채웠다가 내쉬며 상체 앞쪽으로 숙여 내려갈게요. 양쪽 골반을 좀 지그시 눌러내고 무릎 주변에도 힘을 좀 풀면서, 자, 여유 되신다면 무릎과 무릎 사이에 나의 턱이 쏙 들어갈 수 있도록 머물러 주세요.
그렇지만 엉덩이만큼은 뜨지 않도록, 자, 골반의 피로를 조금 풀어가면서 좌우 골반의 균형도 함께 회복시켜 갈 수 있도록.
자, 숨을 마시며 상체를 일으키고, 자, 내쉬는 숨에 오른쪽 어깨를 왼쪽 무릎 위에 올려서 시선 뒤를 바라볼게요. 자, 역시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자, 숨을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긴장 풀고 다리 하나하나 풀면서 반대쪽 왼쪽 다리가 아래쪽 그리고 오른쪽 무릎이 위에 오도록 무릎과 무릎을 교차하도록 합니다. 자, 엉덩이 자, 똑같이 바닥에 다시 내려놓으시고 양손 발의 옆면 잡아서 숨 한번 채우고 내쉬며 상체 숙여 내려갈게요. 자, 엉덩이 뜨지 않는 거 주의하시고 골반의 힘을 풀어서 자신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한 번에 많이 숙이려 하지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상체 힘을 풀어서 나의 허벅지 위에 힘을 좀 툭 실어놓고 내려가 봅니다.
여유 되시면 무릎과 무릎 사이에 턱을 쏙 집어넣을게요. 잠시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내 골반의 힘을 완전히 풀어주세요.
숨을 마시며 상체 들어 올라옵니다. 자, 내쉬며 왼쪽 어깨를 오른쪽 무릎 위에 시선 뒤를 바라보고 숨을 마시며 다시 돌아올게요. 자, 내쉬면서 다리 하나하나 풀어주세요. 다리 털면서 골반 주변을 가볍게 한번 두드려줍니다. 자, 두 다리를 다시 편하게 접어 놓으시고, 자, 양손을 앞으로 한번 쭉 뻗어내 보도록 합니다. 손바닥은 바깥쪽, 오른손을 들어서 왼손 위에 양손 한번 깍지 낄게요. 자, 마시는 숨에 안으로 집어넣고 내쉬는 숨에는 쭉 뻗어서 가능하다면 팔을 한번 쫙 뻗어내 보세요. 그리고 아래쪽을 향해서 지그시 내리면서 내 손목 주변도 함께 풀어줍니다. 자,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안으로 쭉 뻗어내서, 자, 손 위치를 바꿔 잡으세요. 다시 마시며 안으로, 내쉬는 숨에 후 뻗어내고, 더 여유되면 아래쪽을 향해 조금 더 끌어당겨보고, 자, 마시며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풀어서 양손 깍지 끼고 손목 가볍게 한번 털어낼게요. 자, 우리 정신을 좀 맑게 깨우기 위해서 앞뒤 박수 다섯 번도 세게 한번 쳐보도록 합니다. 뒤로 갔을 때도 박수 소리가 딱 날 수 있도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내려놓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수고하셨습니다.